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오늘 또 비가 오다 말다 날씨는 후덥덥 하고요. 자, 오늘 또 제가 어, 여름 휴가 어, 특가 한번 뺀다고 했죠. 하루에 두 개씩. 자, 오늘은 어제는 몰개임금, 네, 두 개 다 판매가 됐습니다. 자, 오늘은 원종 몰개임금을 하나 올려드릴게요. 상당히 층수 좋고요. 제가 요거 특가로 어, 뺀다고 저희 애기 아빠 모주밭에 가서 쫄라서 하나 갖고 왔습니다. 자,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거의 그냥 거의 그냥 강제로 들고 왔습니다. <laughs> 이백팔십 번 백이십만 원이고요. 원종 몰개임금. 자, 요거 어떤 종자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되는 아이고요. 요렇게 속에 핑크핑크 물이 드는 아이인데 지금 뭐 차광을 하고 있어서, 예, 이렇게 키워가지고, 네, 이렇게 커팅을 하면 되지요. 예. 자, 요런 몰개인, 원종 몰개임금입니다. 자, 이백팔십 번 원종 몰개임금 사이즈 다시 한번 잴게요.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층수 좋아요. 예, 빠가리 현이 들려고 하죠. 자, 금도 잘 들었고요. 원종 몰개임금 백이십만 원 하나 가겠습니다. 여기 두 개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두 개를. 예. 요거는 제가 나중에 또 한번 올려드리고, 자, 요거 원종 몰개임금. 요즘 요 원종 몰개임금이 로제 금으로도 판매가 되고 킹레드 뭐 마리아 금으로도 판매가 되더라고요. 예, 원종 몰개인을 저도 키워보니까 얼굴이 다 틀리게 나와요. 음, 그래서 요거는, 네, 저는 원종 몰개인으로 갖고 온 거기 때문에 원종 몰개인 금으로 올려봅니다. 자, 이백팔십 번 여름휴가 특가 한번 낼게요. 백이십만 원이고요. 자, 요거는 도감마리아 금입니다. 아주 고가의. 근데, 어, 수형 자체나, 예, 아주 포스가 좋은 아이입니다. 예, 요 아이의 자구 하나 갈게요. 자, 이백팔십일 번이고요. 요것도 특으로 갈게요. 자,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뿌리 완벽하게 내렸습니다. 이제 네, 폭풍 성장해서, 그래서 제가 엄마 옆에 엄마 필 받으라고 엄마 옆에 심어놨어요. 자, 이렇게 이백팔십일 번 도감마리아 금 팔십만 원 하나 가겠습니다. 어, 요런 아이들은, 요런 아이들은 요렇게 얼굴이 상당히 괜찮은 아이들은 요 아이들은 많이 선호하죠, 마리아에서. 자, 저도 요렇게, 저는 쬐깐한 거 정말 요만한 거 이백만 원에 사다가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근데 포수가, 예, 아주 멋지게 나옵니다. 자, 요것도 멋진 포스. 일반 마리아하고는 좀 틀리죠. 예, 멋진 포스. 도감 마리아 금으로 제가 구입을 해서 키우고 있는데, 예, 살짝 라인도 빨갛게 타는 것 같고요. 멋진 아이. 자, 이백팔십일 번 도감 마리아 쌩얼입니다. 팔십만 원 하나 가겠습니다. 요 팔십만 원짜리 제가 지금 요거를 판매를 하면 상당한 금액이죠. 저도 처음에 이백만 원짜리 아유 이거 사야 돼 말아야 돼 하다가 한번 사보자 하고 투자를 했는데 이만큼 키웠어요. 그래서 이것도 가격이 헐찮게 나가죠. 자연자구 자구 받아볼까 해서 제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도 멋진 아이 하나. 자, 이백팔십일 번 팔십만 원 갑니다. 이백팔십이 번이고요. 설백금입니다. 요거 지금 커팅한 사이즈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제가 여기서 커팅을 했어요. 아랫면은 제가 가지고요. 자, 윗면 설백금 아직 구매 못하신 분들은 제가 요렇게 층수 남겨서 커팅을 했고요. 자, 요렇게 요 입장 하나는 나중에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요렇게 커팅을 했습니다. 요거 제가 요렇게 뒤집어 놨다가 뿌리 내리면, 아니, 음, 윗면에 아이가 금이 너무 잘 들어서 제가 하나 커팅해서 한번 올려봅니다. 아직 설백금 좀 비싸서 어려우신 분들은 요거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백팔십이 번 삼십만 원 설백금 커팅 윗면만 갑니다. 아랫면 같이 갈까요? 아니에요. 자, 윗면만 삼십만 원 가요. 이백팔십삼 번입니다. 자, 오늘 요거 하나 더 갈게요. 마릴린금. 자, 특가 팔십만 원입니다. 요 아이가 크면은 요렇게 되고요. 모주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게 마릴린이에요. 요것도 마릴린이고 요렇게 키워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커팅을 해서 자구 뽀글뽀글 나오게 크게 키워가지고 뽀글뽀글 나오게 해드릴게요. 이백팔십삼 번 마릴린금. 자, 팔십만 원 특가 하나 갑니다. 아직 구매 안 해놓으신 분들은 요거 하나, 어제 제가 몰개인 올렸는데 엄청 많이 주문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죄송스럽게 아직 많이 번식을 못했기 때문에 제가 많은 아이들을 특가로 빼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종류별로 하나씩, 예, 해, 해볼게요. 이백팔십삼 번 특가 마릴린금 팔십만 원입니다. 아이, 사이즈를 안 재드렸군요. 자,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 칠 센티미터. 뿌리 완벽하게 있습니다. 네, 이백팔십삼 번 팔십만 원입니다.
마데카솔은 쪼록쪼록. 아주 기름이 붙인 게 붙인 것 같이 막 기름이 손에 마데카솔이 미끌미끌합니다. 자, 저는 이제 커팅의 고수이기 때문에 네, 그냥 그래도 가슴은 뛰어요. 커팅할 때마다. 자, 하나, 둘, 셋. 자, 깔끔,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마데카솔 줘보시겠어요? 톡톡톡 톡톡톡 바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해볼까요? 마지막 설백 마지막 커팅입니다. 저희 하우스에 있는 설백 중에서 제가 커팅을 오늘 전량 다 꺼냈습니다. 자, 자, 이렇게 톡톡톡 톡톡톡 이렇게 꺼냈고요. 자, 임정자님 이두인데 밑에 아가가 있어서 제가 요거를 살짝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유, 너무 많이 나오네. 자, 이렇게. 오늘 제가 설백밭을 이렇게 전부 다 전부 다 커팅을 했습니다. 자구가 그냥 엄청 나와야 되겠죠. 기존에 미리 어 제가 연습 삼아 올라오면서 바로 심으면서 좀 커팅한 아이들이 있었어요. 근데 아마 예, 자구가 엄청 많이 달았어요. 그래서 어 이제 뭐 여름 장마도 거의 끝나가는 것 같고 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노을 사장님도 이렇게 달았고, 그래서 추가적으로 조금 커팅을 했습니다. 여기 이영욱 고객님, 어 제가 조금 층수가 약한 아이들은 안 했어요. 음, 또 내 거 왜 안 했냐고 하시면 안 돼요. 어, 층수가 조금 한두 층 좀 부족한 거는 조금 더 키워서 천천히 가면 되잖아요. 그죠? 여기 양채영 고객님은 이해하시라 믿고요. 조금 해도 되는데 어, 이렇게 좀 층수가 많지 않으면 아이들이 어, 숫자 다는 것도 조금 적게 달리는 것 같아서 제가 조금만 더 이따가 커팅할게요. 한, 한 달 정도만 더 키우면 되겠죠? 이형욱 고객님 거, 사장님 거 한번 커팅합니다. 자, 자, 그냥 뚝 소리 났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자, 보조 마무리 하세요. 자, 요렇게 커팅을 설백은 다 했어요. 다 해서 또 제가 뿌리 달고, 아니 뿌리란다, 뿌리 마르고 자구 달고 하면 또 한번 영상 올려드릴게요. 어, 일단 저한테 맡겨 놓으신 아이들 중에 이렇게 좋은지, 좋은지 고객님 같이 이렇게 층수가 조금 모자라요. 이런 아이는 저희가 조금만 더 키울게요. 어, 서운해하지 마시고, 어, 또 빨리 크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반면 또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있으니까 요거 위로 삼으셔서, 예, 요렇게 요런 아이는 어, 제가 생각에는 커팅을 여기 정도 해야 되는데 여기 하게 되면 윗면이 우르르 쏟아져요. 예, 너무 속립장하고 가깝기 때문에. 그래서 한 두 층 정도는 더 키운 다음에 천천히 하겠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이렇게 아래도 충분히 남겼고 또 위도 이렇게 충분히, 예, 보여드릴까요? 자, 보시면, 네. 자, 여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면 보세요. 이렇게 충분히 윗면을 뿌리 내려서 어, 한 번 더 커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아랫면은 자구를 달 수 있을 정도로, 윗면은 또 뿌리 내려서 어, 몇 달만 더 키우면 한 번 더 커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예, 하고 있고요. 요런 아이들은, 조금 작은 아이들은 제가 커팅을 뺐습니다. 요것도 하면 좋은데 아쉽게 한 층만 더 나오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자, 요런 것도, 예, 요거는 또 등치는 큰데 층수가 조금 모자라서 요렇게. 자, 요거는 소명자 고객님 거 여기서 커팅을 했는데요. 아마 뿌리가 내려서 심었습니다. 제가 앞전에 커팅했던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제 제가 심어야 돼서, 자, 보시면, 예, 이렇게 큰데 쭈글쭈글해요. 이렇게 만져도 안 부러질 정도로 쭈글쭈글 하면서 자구가 나왔어요. 이렇게 흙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놨더니 이렇게 많이, 예, 이렇게 쭈물쭈물 흐물흐물해지면서 자구가 달고 이제 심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아이들, 네, 어우 많이 달았죠.
설백이 또 매력 있잖아요. 그죠? 네. 자, 이렇게 커팅해 놓은 거 여기 임성남님 거. 근데 오늘 또 제가 임성남님은 한번 커팅했는데 또 한번 커팅한 걸로 알아요. 자, 이렇게, 예, 이렇게 최경수님 또 무지도 나와요. 이렇게. 예, 임성남님. 요거는 뭐야? 노을 사장님. 예, 이렇게 요거는 노을 사장님. 이거 뭘까? 예. 자, 요렇게 쭉 커팅했으니까 제가 부지런히 키워서 번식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은지 엄마 오늘 기분 엄청 짱 좋아요. 세상에 은지네 설백 한번 보세요. 욕심도 욕심도 이렇게 많아요. 네. 어, 판매하는 사람이나 이 키우는 사람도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많이 하거든요. 그죠? 은지 엄마도 이 설백이 처음에는 설백 하나 사다가 되게 겁먹었어요. 하우, 여름에 막 타는 거예요. 이렇게 잎장이. 설백은 타지 않으면 안 죽어요. 이렇게 항상 속잎장은 안 타요. 아랫잎장에서 이렇게 타더라고요. 예. 아주 햇빛 약한데도 타요. 보세요. 예. 그래서 속 끓었다가 한번 해보니까 자신 있어요. 이렇게. 자, 설백. 또 언지가 설백 커팅하고 있어요. 네. 자, 제가 설백 몇 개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 자, 이백팔십사 번이고요. 설백금입니다. 요 아이 구매하시면 제가 엄청 키워서 이렇게 다 커팅을 해 드릴게요. 예. 한번 틀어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커팅했습니다. 요거는 이효주님 거. 이효주님 아랫면은 어디 있을까요? 예, 여기 있네요. 이렇게. 자, 요거는 아이고 이뻐라. 네, 요거는 양영란님 거. 예, 양영란님 여기 있고. 요런 식으로. 자, 이백팔십사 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설백 아주 작아요. 네, 이런 큰 거에 비하면 아주 작지요. 자, 사십만 원입니다. 어, 구매해 놓으시면 이제 엄마가 커팅해서 번, 아, 키워서 커팅해서 번식 재테크 해 드릴게요. 자, 이백팔십오 번이고요. 요것도 제가 뿌리 내려 놓은 아이인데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금 잘 들었고요. 요 잎에 두 장은 물르는 게 아니고요. 어, 뿌리 내리면서 아이가 좀 마른 하엽 주려고 하는 아이입니다. 그렇지만 속잎장에 금 잘 나오고요. 자, 이백팔십오 번 설백금 삼십오만 원입니다. 이백팔십사 번. 이백팔십육 번이고요. 설백금입니다. 오십만 원이에요. 자, 사이즈 갈게요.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커팅한 아이고요. 뒷면 깔끔하게 커팅했고요. 층수 좋습니다. 요렇게 심어서 몇 달만 키워가지고 또 제가 층수 만들어서 커팅해서 어, 번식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설백 이쁘죠? 하얗게. 네, 정말 예쁩니다. 네. 자, 이백팔십육 번 오십만 원입니다. 뿌리 없어요. 예, 윗면만 갑니다. 이백팔십칠 번이고요. 설백금입니다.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거는 제가 뿌리가 내려서 심었는데요. 엄청 큽니다. 네, 십이 센티미터 층수도 좋고요. 뿌리 어, 엄청 박은 것 같아요. 예. 물 먹기 시작하고 폭풍 성장하면 또 커팅 할 수 있겠죠. 이백팔십칠 번 설백금 칠십만 원입니다. 이백팔십팔 번이고요. 요거는 아그네스 마리아 금이고요. 사이즈가 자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층수 아주 좋고요. 금 잘 들었고요. 꼭 설백 같죠? 근데 설백 아니에요. 아그네스 마리아 금, 네, 아주 좋습니다. 등치 크고요. 층수 있고요. 요것도 커팅 조금 후에 할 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백팔십, 한 구월달 정도. 네, 지금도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층수가 아래 위 조금 더 남기고 하면 자구다는 음, 것도 더 좋기 때문에. 자, 보세요. 제가 요렇게 층수가 요 정도의 입장을 남겼는데 아이들끼리 애 부딪혀서 어쩔까요? 이거 제가 연습 삼아 해봤는데 요렇게 입장이 작으면 이렇게 위험해요. 위험해요. 그래서 이렇게 층수가 아래 위층으로 이렇게, 예, 있어야, 예, 쉽죠. 예. 자, 이백팔십팔 번 칠십만 원입니다. 여기는 쪽빛밭입니다. 쪽빛밭. 네, 작은 아이도 있고 큰 아이도 있고요. 네, 내 거도 있고요. 우리 재테크 맡겨놓으신 분들 거도 있고요. 자, 요 쪽비 대보니는 또 요런 식으로 커팅을 해서 자연자구보다는 요렇게 커팅을 해서 뽑으니까 자구가 잘 나와요. 요렇게. 그래서 어, 제가 또 커팅해서 뿌려놓은 아이, 내려놓은 아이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어, 만져보니까 네, 뿌리 살짝 내렸습니다. 자, 이백팔십구 번 쪽비 대보니까 이십팔만 원이고요. 이 아이도 어느 정도 이렇게 큰 다음에 커팅을 해야 돼요. 네. 이것도 층수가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어디 하나 있다. 예, 이백구십 번. 요거는 모주 얼굴을 제가 윗면을 커팅해 놓은 건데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뿌리 나서 심었습니다. 이제 핀 꼽았고요. 요거 삼십오만 원 가겠습니다. 요 아이도 뿌리 내리면 금방 이만해지겠죠. 이만해지면 커팅해서 번식해 드릴게요. 이백구십 번 삼십오만 원입니다. 이백구십일 번이고요. 쪽비 대보니 금입니다. 자, 사이즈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요것도 제가 오늘 커팅을 했습니다. 네, 자, 요렇게 윗면, 그 다음에 뒤에 아랫면, 네, 요렇게. 자, 멋지죠? 금도 잘 들었고요. 자, 요거 이백구십일 번 사십오만 원입니다. 살짝 뒤집어 놓겠습니다. 어, 조금 한 삼, 사 일 정도 말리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꼬독꼬독해지거든요. 네, 그러면 그때 이렇게 뒤집어 놓으시면, 네, 아이들 잘, 네, 이렇게 뒤집어 놓고. 자, 이백구십일 번 사십오만 원입니다. 쪽빛 에보니금이에요. 이백구십이 번이고요. 쪽빛 에보니 금입니다. 밭에다가 심어놨더니 엄청 커졌네요. 자, 요거 사이즈가 어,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것도 제가 커팅을 했어요. 요렇게. 자, 자구 받아서. 쪽빛 에보니가 봄가을 되면 물들면 상당히 예쁘죠. 지금은 푸릇푸릇하죠. 여름에 다육이 다 푸릇푸릇. 아주 오래된 아이들, 묵은둥이들은, 국민이나 창들은 아주 오래된 아이들은 물이 빠지지 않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이제 금방 번식을 해갖고 나온 아이들은 이렇게 초록이에요, 초록. 봄 이제 장마 끝나고 나면 이 쪽빛 에보니 라인 타고 하면 파랗게 상당히 이쁜 아이입니다. 자, 이백구십이 번 오십오만 원입니다. 살짝 뒤집어 놓을게요. 자, 요렇게, 아, 여기, 여기 김미경 고객님도 커팅을 해야 되겠네. 자, 요렇게 아이들이 나와요. 요렇게. 네. 요렇게 번식. 어휴, 여기는 김혜경 고객님 거. 네. 자, 이렇게. 여기도 보면 이렇게 나오죠. 어, 요건 제 건데, 제 거는 조금 위에가 뭐 상처가, 예, 요렇게 조금 상처 있으면 제가 요런 아이는 커팅을 하거든요. 커팅을 해서 자구를 받아서 또 요렇게 자구를 또 이렇게, 아, 요거 한번 찍어 볼까요? 자구를 요렇게 받아야, 네, 우리 구독자님한테 또 좀 저렴하게 예쁜 아이들 드릴 수 있어서 요거 좀 저쪽으로 넘어가서 한번 찍어 볼게요. 이백구십삼 번이고요. 쪽빛 에보니금 오십오만 원인데 요것도 제가 커팅을 했어요. 자, 한번 들어봐 드릴까요? 이렇게 큰 아이를 하나 커팅을 했고요. 이렇게 큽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밑에 아이 있고, 자, 요렇게 커팅을 했고요. 예, 요렇게. 요렇게 두 개 오십오만 원. 여기서 자구 많이 말고 한 두 개 정도, 예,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또 너무 많이 기대하셨다가 안 나오면 또 실망이 크잖아요. 그죠? 자, 은지 엄마는 항상 자구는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아주 금 잘 넣은 아이로 기준으로 요렇게 두 개만 달리면 여기 세 개 달렸네요. 요렇게만 나오면 대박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이백구십삼 번 오십오만 원입니다. 두 개 윗면 아랫면 같이 가요. 이백구십사 번이고요. 쪽빛 에보니금. 아이고 사이즈. 자, 사이즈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금 잘 들었습니다. 뿌리 완벽하게 받았고요. 이백구십사 번 삼십만 원. 자, 이백구십오 번. 요것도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쪽빛 에보니 금. 네, 뿌리 내렸습니다. 이백구십오 번 삼십만 원입니다. 쪽빛 에보니가 물들면 요렇게 더 이쁘게 물이 들어요. 예. 자, 오늘은 저희가 음, 살충제를 또 치고 있습니다. 왜냐면 어, 습하고 또 저희가 그 굼벵이 똥도 쓰고 또 거름도 쓰다 보니까 살짝 날파리, 그러니까 뭐 애벌레나 이런 건 아닌데요. 날파리들이 이렇게 습하니까 조금 끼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들 또 깍지도 좀 손깍지나 깍지들 예방하기 위해서 살충제를 또 열심히 우리 또 전체적으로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줘야 벌레도 안 생기고요. 어, 칼슘제도 줘야 되고요. 살균제도 줘야 되고요. 살충제도 줘야 되고요. 은지 엄마의 사랑도 줘야 되고요. 네, 그래야 아이들이 건강하죠. 자, 여기 요렇게 쪽빛 에보니 자연자구, 예, 나온 아이들 또 커팅자구 나온 아이들 이렇게 심어서 키우고 있고요. 오늘은 제가 어, 설백하고 쪽빛 위주로 제가 자신 있는 거, 네, 또 해보았을 때 이쁘고 잘 팔리고 하는 아이들 위주로 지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아직 어, 뭐 재테크에 아직 내가 쪽빛 하나 아직 못 구했다, 못 해놓으셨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해주시면, 요렇게 윗면 아랫면 된 거를 구매를 하시면 밑에 자구 하나만 달아도, 그죠? 요렇게 또 번식을 하고요. 식구가 늘면, 네, 예쁘게 또, 예, 이제 살짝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요. 빨갛게, 정말 빨갛게 물이 들거든요. 쪽빛 에보니. 아유, 이쁜 모습을 못 보여드려서. 음, 자, 요렇게 빨갛게 물들고 이쁜 아이니까 이쁘면 또, 예, 어, 모든 사람들이 또 좋아하지요. 자, 쪽빛 에보니 오늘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제가 오늘 이뱅을 하나 할까요? 네, 잠시요. 이백구십육 번 쪽빛 에보니 금, 살짝 초록기도 있고 금도 있고 어쨌든 이쁩니다. 자, 요거 뿌리 제가 내려서 팔월 말쯤에 보내드릴게요. 그때 어, 저한테 주소만 주시면 제가 체크해 놨다가 보내드릴게요. 지금 받으셔서 휴가 기간에 또 택배 나가기도 힘드시니까, 그죠? 받기도 힘드시고. 자, 육 센티미터 나오는, 자, 쪽빛 에보니 금 이백구십육 번 이백 하나 하겠습니다. 쪽빛 에보니 금입니다. 어, 댓글 세 번 달아주시고요. 어, 구매 이력 없으셔도 가능합니다. 음, 구매 이력 따지지 않고 어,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 쪽빛 에보니 아직 조금 고가라 사기 못 하시니까 또 하시고, 아니면 재테크 하신 분들 중에 없으신 분들은 하셔서 집에서 하나, 이백은 제가 어느 정도 선까지만 보관을 하고 보내드리죠. 왜냐면 집에서 어, 음, 돈을 주고 구매를 하신 게 아니니까 집에서도 한번 죽여도 보시고 살려도 보시고 아이들 얼굴 볼 때마다 은지 엄마도 한번 생각하시라고 제가 예, 택배 보내드리겠습니다. 팔월 말까지 보관했다 보내드릴게요. 자, 이백구십육 번이고요. 자, 오늘은 이백, 이뱅을 한번 해볼까요? 자, 잠시요. 자, 이백구십칠 번 꽃눈입니다. 꽃눈. 사이즈 요렇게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렇게 철화 엮이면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요거 하나 갈게요. 어, 은지 엄마, 은지네다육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신청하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아직, 어, 금에 접해, 금을 접하지 않으신 분들, 솔직히 저도 처음에 이렇게 금을 접할 때 좀 많이 걱정했었어요. 근데 해보니까 그냥 뭐 별거 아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음, 아이들 키우면서 죽어나가는 거 감안하고요. 또 살 수도 있고 예쁘게 살 수도 있고 죽는 거 너무 걱정하시면 못해요. 죽으면 죽는 대로 뭐 식물이 뭐 가는 걸 어떻게 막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자, 이백구십칠 번 그렇게 해서 연습 한번 해보시라고, 또 직접 돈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또 죽으면 마음 속상하고 하시니까, 자, 언제 엄마가 입양하는데 이, 이 입양도 노력이 있어야 돼요. 세 개를 아주 요리하게 잘 적으셔야 되고 댓글 다셔야 되고, 저희가 컴퓨터로 하기 때문에, 어, 조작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열심히 저희가 이제 번식을 하고 해서 이렇게 커팅한 하나쯤 아이들 하나하나씩은 제가 자주 입양을 하도록 할 테니까요. 어, 은지 엄마네 영상 많이 봐주시고 또 구독도 신청하시고 좋아요도 하루에 한 번씩 영상마다 봐주시고, 네, 또 옆집 앞집 뒷집 다육이 하시는 분들 또 소개도 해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백 두 개 갑니다. 댓글 세 번 다시고요. 구매 이력 없으셔도 요번은 가능합니다. 자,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제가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